다 같이 찬송가 삼백오 장 부르시면서 토요 아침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오 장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으로 떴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로 또 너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지난 한밤도 주의 은혜 가운데 편안한 잠자리를 갖게 하시고 이렇게 다시 아침 일찍 눈을 뜨게 하시고 하루를 소망 가운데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께 주신 이 생명을 이 한날도 풍성한 삶으로 누릴 수 있도록 주의 말씀 가운데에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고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함을 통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귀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이 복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변화가 바뀐 지 벌써 여섯 달 지나고 있습니다. 점차 새롭게 주어진 환경 속에 적응하며 그런 환경 가운데 더욱더 귀한 삶을 살기 위하여 애쓰고 몸부림치는 하나님의 사람들, 오늘도 주님 앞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하나님, 이 한날도 어떻게 살아야 될지 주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방황하는 저희들을 주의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셔서 이 한날도 결코 헛된 날이 되지 아니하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서로 얼굴을 자주 못 뵙지만 보지만은 서로 영으로 서로 교제할 수 있게 하시고 서로 하나님 먼 곳에서라도 귀한 아름다운 소식을 나눌 수 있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 힘들고 고통 가운데 있을지라도 혼자가 아님을 깨닫게 하시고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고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는 우리 주님이 함께 계심을 믿고 그 믿음 가운데 다시 일어나 설 수 있는 주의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우리는 늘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 공중에 나는 새처럼 들에 피는 백화처럼 늘 입히시고 먹이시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늘 하나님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고백하며 주어진 삶을 성실하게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앞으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뛸 때마다 주의 인도하심과 함께 하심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워서 그 자리에 머무르지 않게 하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에 따라서 말씀에 따라서 우리의 발자국을 옮길 수 있는 믿음의 주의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몸된 교회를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제 오늘은 우리 청빙위원들이 기도하며 머리를 맞대어 그동안 이제 세 분 중에 한 분을 결정하는 그러한 시간이 시간입니다. 특별히 하나님, 그동안 많은 의견들과 생각들을 나누게 하시고 이제 우리 청빙위원들을 통하여 결정하게 해주셨사오니 하나님, 우리 특별히 청빙위원들 주의 성령께서 사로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명한 사람을 선택할 수 있는 주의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를 인도하는 우리 청빙위원장 되신 유민주 장로님을 특별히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 회를 잘 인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저희들은 그들에게 이 귀한 일을 위임했사오니 뒤에서 기도하게 하시고 또 저들을 통하여 결정된 바를 존중히 여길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어서 이 한인장로교회가 다시 한번 마음을 모두고 힘을 모두어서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은 앞을 향해 전진해 나갈 수 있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드나드는 모든 귀한 심령들이 생명을 얻을 뿐만 아니라 양으로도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 모양 저 모양 살아가는 당신의 백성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변화된 이런 상황 속에서 지혜롭게 잘 대처할 수 있게 하시고 우리 이 어려운 일들이 앞으로 나가는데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어려움을 당한 하나님 귀한 가정들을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가족을 잃은 귀한 가족 성도들 가정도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천국의 소망을 통하여 위로가 되게 하시고 또 남은 유족들 믿음 가운데 큰 주의 위로가 함께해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수술 후에 치유를 기다리는 이들, 아버지 하나님 또한 주의 만져주심을 사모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사오니 주여 하나님 저들을 찾아가셔서 안위해 주시고 치유의 강선을 발하여 주셔서 저들의 몸속에 있는 더럽고 악한 것들을 깨끗하게 치유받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또 다음 남은 기간들을 준비해 나가는 여러 기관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주일학교 여러 부서들, 또 전도폭발팀들, 하나님 아버지 또한 이 교회를 통해서 일을 이루고자 하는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의 그 사역을 주님 축복하여 주셔서 이 모든 일들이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중단 없이 진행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한 날도 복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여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간절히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우리 읽을 말씀은 로마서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되겠습니다. 예, 원래 십육 절부터 읽게 되어 있는데 이십이 절부터 어, 읽겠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다 함께 어, 읽겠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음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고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주께서 땅 위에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 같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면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의의 법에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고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예, 본문의 내용으로 봐서는 어, 이해하기 쉽지 않은 예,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 구 장 전체를 보면 이 구 장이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구 장 전체는 예, 하나님의 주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아주 절대적 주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인간 구원이란 인간의 어떤 자신의 공로나 자격이나 수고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 그런 긍휼하심으로 믿음, 믿음이라는 그릇에 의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말씀한다고 하면 결국 하나님의 사람들을 선택하게 되는데 이 선택에는 항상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는 선교적 그런 선택이 있고 또 하나는 구원적 선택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선택, 선교적 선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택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보면 장로도 그렇고 목사도 그렇고 또 집사, 권사 이런 것은 우리가 선교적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출애굽기에서 보면 바로라, 바로를 얘기할 수 있습니다. 바로는 이방인의 왕이지만은 이 바로를 선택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선택적, 선교적 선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는 아주 중요한 것은 결국 구원적 선택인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들이기 위해서 선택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가장 더 중요한 것은 이런 구원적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반면에 선교적 선택이 있을 때에 또 이런 구원적 선택도 있다고 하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역사적으로 동시에 함께 이루어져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는 이런 가운데 하나님의 그 절대적 주권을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설명하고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보면 이제 그릇에 대한 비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토기장이 비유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레, 어, 예레미야서 십팔 장 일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 에, 나온 그런 말씀을 인용해서 어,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토기장이 비유를 생각할 때에 여기서는 하나님의 절대적 은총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릇은 그릇을 만든 토기장이에게 어떤 사실은 항의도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저 토기장이가 예쁘게 말든 또 미웁게 말든 만들든 토기, 토기로서는 토기장이가 만든 것에 대해서 그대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기장이가 토기를 만들 때는 분명한 목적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목적에 맞게 잘 사용되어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집에도 여러 가지 모양의 그릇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가끔씩 심방하면서 패션할 때가 있습니다. 정말 비싸고 좋은 그릇은 그저 장에다가 전시용으로 이렇게 하고 한 번도 그릇으로서 쓰임받는 것을 잘 못 봅니다. 그렇지만 조금 값없이 만들어졌다고 생각되는 그런 그릇들은 늘 부엌에서 하루에도 몇 번씩 사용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떤 게 더 만족스럽다고 생각하십니까? 사실은 어, 귀하게 만들어져서 그저 장숙에 있는 그릇이나 자주 쓰는 그릇이나 절대적 질량으로 보면 차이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떠한 것으로 만들어졌든 늘 그 만들어진 그 목적에 따라서 우리는 감사하고 그 목적에 맞게 잘 쓰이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토기장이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 절대적 그런 선택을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호세아서 이십삼 장 이 장에 있는 말씀을 들어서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말씀처럼 내 백성이 아니었던 자에게를 향해서 이르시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니라. 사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선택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시오니즘이라고 하는 그런 자기들만의 그런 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들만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다. 그래서 이제 그 자부심을 가지고 이제 살아가고 있었는데, 여기 호세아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결국 이방 여인인 그런 창녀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라. 스스로 자기들만 선택된 백성이라고 그렇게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왔지만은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 외에 다른 사람에게도 너는 내 백성이라 이렇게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사실은 불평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의 사랑, 선택에 대해서 존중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는 이사야서 십 장에 있는 말씀 이하의 말씀을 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남은 자, 렘넌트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자기들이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라고 자부하면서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심판을 통해서 그들은 많은 어려움들을 당하고 또 때로 그들의 삶이 타락하고 타락함을 통해서 어쩌면 하나님 앞에 소망이 없는 그러한 백성으로 전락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스스로 우리들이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라고 하는 그런 자부심을 잃어가고 소망을 잃어갈 때에 주신 말씀이 오늘 이런 이사야서 십 장 이하에 나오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소망이 없는, 그야말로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백성들이지만은 그 가운데 하나님이 남은 자를 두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씨를 남겨 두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만 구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남은 자들을 통해서 더 많은 백성들을 구원코자고 하는 하나님의 의도인 것입니다. 오늘날 이 말씀을 우리가 비유해 본다고 하면 바로 그리스도인들은 남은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퀘션하지 않습니까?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 역사하셔, 역사하신다고 하면 이 온 지구가 다 주의 백성으로 구원받은 사람으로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를 통해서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보기에는 정말 그리스도인들이, 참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어쩌면 그것 때문에 실망하고 낙심하지만은 우리 스스로, 우리 스스로 바로 내가 남은 자라고 하는 렘넌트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 그러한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긍휼로 구원을 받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여전히 자기의 의를 쫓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선택받은 백성이라고 그렇게 고백하면서도 내 의, 의를 통해서 구원받는다는 생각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사람을 보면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기 의를 쫓는 사람과 그 의를 얻는 사람, 이렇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도 그러지 않습니까? 이 의를 쫓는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아가냐면 부딪히는, 부딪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부딪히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결과적으로 무엇입니까? 부끄러움을 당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자기 의를 쫓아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게 그것을 그렇게 해서 의를 얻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히려 의를 쫓아 사는 사람들은 부끄러움을 당하고 오히려 더 자기의 죄악들이 더 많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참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의를 쫓아 사는 사람에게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의를 얻고 살아가는 사람, 의를 얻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 의를 어떻게 얻습니까? 그것은 바로 믿음으로 얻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바로 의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의를 얻음을 통해서 부끄러움이 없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언제 어떻게 어디서 산다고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해서 이 의를 얻는 그러한 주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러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을 믿는 사람, 인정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어려운 그런 환경에서 살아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도 하나님이 주셨다고 하는 그 절대적 주권을 인정함을 통해서 우리가 새로운 삶을 개척하고 새로운 삶으로 살아낼 수 있는 성도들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 불평하지 말고 믿음 가운데 받아들이고 또한 이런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뜻을 찾아가는 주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되어지는 형편 가운데 때로 불평이 있기도 하고 때로 많이 부딪힘을 통해서 힘들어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이러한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을 인정할 수 있게 하옵소서. 이런 되어진 모든 상황들이 바로 이 땅을, 이 세상을 창조한 주님의 선한 목적이 있음을 우리가 인정하고 고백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 세상의 삶이 되어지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의 삶에 부딪힘이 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이것을 통하여 의를 얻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간절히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예, 우리 청빙 의원들이 이제 그동안 예, 여러분 설문조사한 것도 여러분 많은 의견들 이런 것들을 들으시면서 예, 오늘 이제 세 분 중에 한 분을 이제 결정하는 그런 날입니다. 날입니다. 우리 모두 다가 이 결정에 직접적으로 참여하지는 않지만은 이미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고 또 의견들을 나누시고 또 설문지를 어, 보내주셔서 우리 청빙위원들이 오늘 일을 결정할 때에 이 모든 것을 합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한 분을 선택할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